오늘 뭐 유튜브에는 별 공개 안 남기겠습니다. 예, 유튜브에는 별 공개 안 남기고 여기 계신 분들한테만 별 공개 남기겠습니다. 나도 좀 짜증나가지고 일단 계속 그러니까 주력이 틀리니까 그게 좀 짜증나.
옥돌 흑두루미 원투 개겜 곰곰님 뚜뚜뚜뚜 다운리버 하이 142 흑설탕 밀크티님 추천 감사합니다.
주력이 틀려 그게 좀 짜증나가지고 일단은 추천 4개만 더 눌러줘. 4개만.
ESO 디귿 WI6982님 추천 감사합니다.
아따. 쉽지 않네, 쉽지 않아. 아무튼 뭐 내일 뭐 9월 1일이니까 또 새로운 마음으로다가 또 새로운 마음으로도 또 해봐야지. 새로운 마음으로 또 해봐야지.
심플 물결표 라이프 어흠 개눈 박았어 낙덕 23 시야 가데리 감자이크임님 추천 감사합니다.
국야는 유튜브에 그 뭐지? 조회수가 안 나와. 조회수가 안 나와가지고 잠시 안 올리고 있어. 잠시 안 올리고 있습니다.
킴크크00님 추천 감사합니다.
아무튼 뭐 9월 1일부터 물브 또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, 형님들. 아무튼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고, 오늘 조금 아쉽네. 물브 한 개 틀리고 국야 한 개 틀리고 계속 하나씩 아쉽네요.
자주색 450님 추천 감사합니다.
조금씩 아쉽네. 자, 아무튼 자, 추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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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천. 가자 가자 가자. 아이고 반타이크님, 또 형님들이 또 격려해 주셔가지고 뭐 힘내볼게요.
H 다람쥐님 추천 감사합니다.
예, 고양이 형님도 그렇고, 덕계 형님도 그렇고, 바이 형님도 그렇고. 해축 아까 올려줬는데, 해축은 <clears throat> 아까 올려드렸는데 그 구독자 게시판에 올려놓겠습니다. 예, 구독자 게시판에 올려놓을게요. 구독자 게시판에 올려놓고, 뭐 일단 내일 예상표랑 별 공개 조금 진지하게 하고 진행해 보겠습니다. 자, 가볼게.
흐후하하님 추천 감사합니다.
이거 더블헤더 1차전이야. 더블헤더 1차전. 이거 2시 경기일 거야 아마. 예. 2시 몇 시야? 2시 15분 경기거든.
이그제큐트님 추천 감사합니다.
2시 15분 경기니까 이거 1차전이고 이거 2차전 아니야. 참고하십시오. 배트맨은 항상 더블헤더 1차전만 올라옵니다. 뭔 말인지 알죠? 예. 참고하십시오, 형님들.
멀리 보면 살자님 추천 감사합니다.
오케이. 가자. 오늘 물브 미션. 오늘은 물브 미션, 내일은 해축 미션이요. 알겠습니다. 영가다 형님. 영가다 형님, 오늘 딱 주력 2개. 가볼게요. 잉. 저는 일단 세인트. 세인트 승부입니다. 일단 오늘, 낮 경기이기 때문에 낮 경기는 대부분 정배 봐요. 그리고 컵스 승. 그리고 휴스턴 승. 그리고 내일 주력은 좀 맞았으면 좋겠어. 주력은 좀. 필라승 이렇게 보거든. 이렇게 보고 있고, 이렇게 보고 있고, 일단은 뭐 별은 잠깐만 끊고 갈게. 끊고 갈게요. 예. 유튜브 안 남긴다. 하나, 둘, 셋.